심술궂은 요괴, 구미. 이곳이 진달래 꽃길이군요. 안에 다양한 가게가 있는 듯하네요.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아무 가게라도 들어가 볼까요? 그러고 보니 읽고 싶었던 만화가 있는데 벌써 나왔으려나? 그렇다면 서점으로 let's go! 요괴가 읽을 만한 책도 있을까요? 서점은 이게 남쪽에 있어. 영차영차 서점이라는 가게야. 영차영차 서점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자, 그리고 이거 전에 아빠 심부름이라든가 아니면 요괴워치 랭크 올리는 퀘스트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서 다 넘겼습니다. 하, 그럴 생각은 없다고 했잖아요. 아무튼 다른 손님께 방해가 되니까 돌아가시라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무슨 일이지? 응? 무슨 일이지? 무언가 문제가 생길 것 같네요. 점원에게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아니, 이거는 무슨 일이 생기면은 마음대로 점원한테 물어봐도 돼? <laughs> 관심도 많어.
いらっしゃい。
오, 데브리, 안 좋은 꼴을 보이고 말았구나.
あの。
방금 그건?
うん。
음, 건설회사의 사람이야. 얼마 전부터 자꾸 가게를 비워달라고 성하지 뭐냐. 듣자하니 이 주변에 쇼핑몰을 지으려는 모양이던데. 네? 이 진달래 꽃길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거절했지. 하지만 정작 곤란한 일은 따로 있다니깐. 가게를 비워달라는 말이 나온 뒤로 계속 이상한 일이 일어나더라고.
はあ。
아, 다들 여우님이 화가 나신 게 아니냐며 난리라니깐. 여우님?
うん？
응, 이 진달래 꽃길을 수호해주시는 여우의 모습을 한 수호신님이야. 이곳이 사라지면 수호신님도 살 곳이 없어지겠지. 이런 얘기는 다 미신이라고 하고 싶은데 나도 요즘에 자꾸 헛것이 보여서. 이런, 너무 이야기만 하고 있었네. 자세한 이야기는 너희 학교 과학선생님께 물어보도록 하렴. 그 선생님 묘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았거든. 방금 우리 가게에 오셨으니까 아마 이 근방에 계시지 않을까? 과학선생님이라고 하면은 그거 아니었나? 과학선생님이 구미 아닌가요? 구미? 그쵸? 아니었나? <laughs> 요괴랑 관련 있는 거였죠? 이렇게 과학선생님이 여기 근처에 있다고 하니까 만나보죠. 아, 여기 있다. 구미 아니었던가?
오, 안녕 데브리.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이 꽃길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잘 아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아, 여우의 저주를 말하는 거니? 네, 그거요. 저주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 사실이란다. 건설회사가 이곳의 가게를 비워달라 한 뒤부터 화재나 사고가 일어나고 있지. 아직 큰 사고로는 이어지지 않고 있는 듯하지만 이대로 계속 사고가 이어진다면 어떻게 될지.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정말이라면 이건 아주 큰 사건입니다. 듣기론 너와 같은 반인 시훈이가 화재 현장에 있었다고 하던데.
え？
시훈이가요? 그 친구한테 이야기를 더 들어보면 어떻겠니? 여기에 올 때 편의점 앞에서 봤으니까 어쩌면 아직 거기에 있을지도 모른다.
なるほど。
오, 그렇다면 그 친구에게도 이야기를 들을까 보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생님 고맙습니다. 너도 조심하렴, 데브리. 이 선생님이 구미 아니었나? <laughs> 헷갈리네 나도. 자, 그리고 아까부터 신경 쓰였던 이 옆에 있는 이거를 보죠. 어, 타올라이언이 있네. 아까부터 대화하는데 계속 움직이고 있었어. 오케이. 뭐 하는 거지? 메라 메랑. 요괴전사 뿔라맨 이 몸이 등장했다. 어? 혹시 보이나? 쪽팔려. 다른 사람한테는 비밀이야. 이게 뭐야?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시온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시온이가 그거죠? 그 요괴인지 뭔지 아무튼 유령인가 요괴인가 그 보이는 애죠? 자, 가보자고. 오케이. 어, 여기 있다. 안녕? 데브리도 뭘 사러 온 거야? 아니, 난 시온이 너한테 듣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널 찾고 있었어. 어? 어? 뭐, 뭔데?
えーっと
이 부근에서 화재가 났을 때 네가 거기 있었다는데 진짜야? 응. 내가 잘못 본 걸지도 모르지만 아무도 없는 곳에서 갑자기 불이 건물 전체에 옮겨붙으면 큰일이라 주변에 있던 어른들을 불러왔지. 불은 금방 꺼졌지만 그건 도대체 뭐였을까?
ウィス。
틀림없습니다. 이 사건에는 요괴가 연관되어 있어요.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인간에게는 요괴가 보이지 않으니깐요.
うーん。
시훈아, 그걸 본 건 어디야? 어, 야밤중병원 근처였는데.
야밤중 병원이라. 거긴 지금은 사용되지 않는 병원이잖아.
なるほど。
그렇군요. 그냥은 지나칠 수 없겠는데요. 그곳에 가보도록 하지요.
ありがと
알겠어. 시은아 고마워. 야밤중 병원. 어, 거기 의사가 아닐 거야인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번 보스 그거 아닐 텐데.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의사가 아닐 거야. 벌써 등장하지 않을 텐데. 음? 이곳이 바로 그 야밤중 병원이군요. 확실히 무언가 있을 것 같은 분위기네요. 으... 데브리님, 저쪽을 요괴워치로 비춰보세요. 음? 어, 구미. 흠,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 구미님의 영혼을 어지럽히다니 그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어. 내가 직접 벌해주는 것도 좋지만 그럼 재미가 없고.
う。うーん。
저게 그 이야기 속의 여우님인가? 아마도 그런 것 같네요. 원래는 수호신이라 불리는 요괴인 만큼 엄청난 요력이 느껴집니다. 아, 그렇게나 센가 얘?
やれやれ。
아까부터 시끄럽게 구는군. 난 지금 아주 기분이 나빠. 시끄럽게 굴면 흠침 패주겠다고. 하지만 지금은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밤이 되면 진달래 다운타운의 공사 중 건물로 와. 재밌게 해줄 테니깐.
じゃ。
그럼 바이바이. <laughs> 구미가 원래 성격이 조금 못됐나?
あ。
가, 갔어. 응, 어쩐지 의미심장한 태도인데요. 밤이 되길 기다렸다가 공사 중 건물로 가보도록 하죠.
ウィス。
이대로 두면 피해가 커질 테니깐요. 공사 중 건물? 응. 아, 공사 중 건물 그거구나. 요괴워치 투에서 나중에 스포츠센터로 되는 거죠. 그쵸? 빌리 대장이 그때부터 등장을 하나 그럼? 꿀쩍 꿀쩍. 왜 그래?
ウィス。
이 주변에서는 못 보던 요괴네요. 저렇게 오다니 무슨 일일까요?
ずら
지, 지는 백멍이라고 해요. 살고 있던 사원에서 독립했지요. 앞으로 살 곳도 찾을 겸 이 주변의 수호신인 구미에게 인사를 하러 갔지라. 그랬더니 여기로 오라고 하시더구만요.
ずるずる。
그런데 안에는 요괴가 득실득실해서 구미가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어벌나게 무서워요.
うーん。
구미는 우리에게 여기로 오라고 했던 그 요괴를 말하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그는 이 안에 있나요?
네, 네.
ウィス。
가죠, 데브리님. 응. 아, 백멍이 친구 안 되는 거야? 어, 기다리세요. 지도 데리고 가주세요. 아, 친구 되는 거 맞네. 구미에게 용감한 모습을 보여서 쥐를 다시 보게 만들고 싶어요.
ウィス。
이런, 어쩔 수 없네요. 어떻게 할까요, 데브리님? 괜찮지 않을까? 같이 가면 분명히 무섭지 않을 거야.
ありがとずら。
고마워요. 열심히 할게요. 근데 나는 지라지라 하는 게 더 익숙해. <laughs> 오케이, 백멍이.
コマさん。
꼬마쌍. 아, 백멍이 귀여워. 우와, 지금 좀 흔들리지 않았어? 몽깨, 무서워요.
ウィス。
이제 멈춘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ずら。
울쩍. 백멍이는 정말로 겁쟁이로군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구미가 무시하는 거라고요.
うー。
울쩍.
ずら。
저, 저기요. 누가 우리를 보고 있구만요. 오야, 저거 뭐야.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え？
응? 시선 같은 거 안 느껴지는데?
いやいや。
정말 백멍이는 겁쟁이네요. 보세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ずら。
이상하다.
ずら。
자, 찾았어요.
ウィス。
데브리님, 곰이에요. <laughs> 이게 누구신가? 연약하고 눈물 많은 백멍이 아니신가? 게다가 그 옆에는 떨거지들까지 백멍이를 에스코트 해준 거니? 아무튼 여기까지 잘 도왔구나. 그건 칭찬해주지.
やれやれ。
그러고 보니 나에게 볼 일이 있다고 했던가? 어째서 진달래 꽃길에 사람들을 무섭게 만드는 거야? 저주를 내리다니 나쁘다고.
ふん。
무슨 그런 신뢰가. 이래서 애는 싫다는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는 주제에 웃기고 있네.
うんふん。
이 몸께서 친히 그 나쁜 녀석들의 아지트까지 안내를 해줬는데도 말이야. 츤데레인 건가? <laughs> 자, 녀석을 쓰러뜨려봐라. 진달래 마을을 지키고 싶지?
구미는 츤데레일까 아니면 성격이 진짜로 나쁜 걸까? <laughs>
놓치지 않겠어요.
드디어 그 보스 요괴가 등장을 하네요.
그럼 안녕, 꼬마.
그쵸? 공사장의 그 보스. 피했어. 어... 고. 아, 저 혓바닥 색깔 좀 봐. 초록색이야, 혀가 아예. 자, 그럼 이번 보스는 거대빨강머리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양쪽에 있는 눈을 먼저 공격해주면은 그 명중률이 아마도 낮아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쵸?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그랬고 요괴워치 게임에서도 그랬고, 얘는 눈을 먼저 핀으로 꽂아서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보다 제가 전체 공격하는 요괴들이 있으니까 전체 공격으로 일단은 공격을 해볼게요. 오케이. 아, 그리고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 와이머니 옛날에 벌 때 여기서 벌었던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백멍이도 파티에 넣어놨습니다. 백멍이 센가? 오, 야, 백멍이 센데, 센데. 오케이, 좋아. 자, 이렇게 어, 눈을 감게 되죠? 나머지 눈도 공격해서 감게 만들도록 하죠. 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양쪽 눈을 다 감게 됐는데 이마에 핀을 꽂고 공격을 하도록 할게요. <laughs> 잠깐 저주 좀 풀어주고요. 아, 저주 푸는 것도 이렇게 돌려서 푸는 게 또 있었네. 오케이. 어, 야, 이거는 데미지 들어오는구나. 그래도 전체 공격은 들어오네. 난 다 안 맞는 줄 알았는데. 잠깐, 잠깐. 나브라임 한번 공격하지 말고 체력 회복을 해줘. 자, 아이템 좀 쓸게요. 체력이 없네. 오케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눈을 떴을 때 전체 공격을 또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눈이 언제 뜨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자, 필살기를 쓸 준비를 하도록. 오케이, 뜬다. 그렇지. 자, 필살기 써주고 필살기 한 두 번 정도 쓰고 나서 조금 때리면은 눈을 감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역시 지반향이 좋아. 자, 무사맴도 필살기 한번 가고요. 자, 맴맴. 그렇지. 맴맴배기. 자, 그 다음에 눈을 공격을 하도록 하죠. 필살기가 좀 약했나? 자, 일단 체력 회복 좀 해주고. 눈을 하나도 안 감았네. 오, 야, 세네 접시거북도.
자, 이쪽 눈도. 아, 저 혓바닥 색깔 좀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그 전체 공격 하나 들어오는 거를, 아, 어, 이건 아니다. 그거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잠깐. 오케이. 야, 세네. 아, 그래, 이거. 아, 이거는 데미지 들어오네. 못 피하는구나, 저거는. 자, 체력 회복 좀 해주고요. 그 백멍이가 아닌데? 불공격할 때 엄청나게 센 것 같던데. 자, 일단은 좀 기다려보자고. 자, 백멍이. 오, 이것 봐. 불공격이 엄청나게 세네. 그리고 물공격도 센 편이고, 그쵸? <laughs> 아, 백멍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눈 뜬다. 자, 또 전체 공격하도록 하죠. 오케이. 아, 그래. 백멍이가 좋긴 좋네. 자, 일단 전체 공격해주고, 필살기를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지금 필살기 게이지가 찬 애가 없네요. 자, 눈을 그냥 때려서 공격을 일단은 하도록 하죠. 이거 잠깐. 필살기 안 써도 되겠지? 잠깐, 이거 방어력을 낮추는 거잖아. 뭐 괜찮겠지 뭐. 아, 근데 지바냥은 지금 불 공격이 그렇게 세지가 않은데 확실히 백멍이가 요력이 높아서 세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 감았다. 자, 나머지 눈도 공격을 해주도록 하죠. 아니, 이마가 아니고, 아, 그냥 여기를 잠깐 체력 회복 좀 해주고 필살기를 쓸까?
こうすか？
아니다. 자, 그냥 때려서 공격하죠. 오케이, 자, 그냥 필살기 쓰자. 잠깐, 잠깐, 잠깐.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자, 필살기 좀 쓰고. 오케이, 오케이. 백멍이가 <laughs> 진짜 세네. 아, 눈 아직도 안 감네. 자, 눈 감어, 눈, 눈. 어, 필살기 쓴다, 필살기. 잠깐. 오케이, 오케이. 취소됐고요. 자, 저주 좀 풀어주고요. 자, 이제 뭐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저 딱밤치기가 <laughs> 지금 눈 감고 있어서 한 대도 안 맞아. 오케이. 자, 저주 풀어주고. 아, 뭐 잡았네, 이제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딱밤치기. 자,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이거 백멍이 키워야 되나? <laughs> 아니면은 중간에 더 좋은 요괴가 나올까요? 요괴 뽑기 같은 거를 안 해서 지금 요괴들이 없는데 어떤 요괴를 키워야지 끝까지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백멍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백멍이도 잘 키워보자고. 그리고 내가, 내가 좋아하는 요괴니까. 오케이.
<laughs> 엄청나게 크네 진짜. 저 입냄새 좀 봐. <laughs> 꼴 좋다. 구미님의 영역을 더럽히니 그런 꼴을 당하는 거야. 쌤통이다. 너희를 이곳에 불러들이기 잘한 것 같군. <laughs> 너희도 영약 없이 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음, 아무래도 우리는 구미에게 이용된 것 같네요. 뭐? 무슨 소리야?
ウィス。
구미는 우리를 꾀어내서 요괴를 쓰러뜨릴 생각이었던 거예요.
ふん。
음, 거기 못생긴 녀석은 관찰력이 좋은 것 같네.
はあ？
뭐요? 못생겼다는 말은 왜 하나요? 왜?
やれやれ。
꽃길에서 화재를 일으킨 건 내가 아니야. 다른 요괴지. 누구야 그럼? 이래봬도 진달래 말은 꽤 살기 좋아서 마음에 든다고. 그러니까 너희가 진실에 도달할 때까지 수호신의 임무를 수행해볼 생각이라고. 어, 그럼 누가 범인이지? 그때까지 열심히 해봐. 응원할 테니깐. 음.
ズラ。
음.
うん。
가, 가버렸어.
やりましたね。
어쩐지 납득은 가지 않지만 일단 일은 잘 마무리된 것 같네요.
うーん。
그런데 구미가 말했던 진실은 뭘까? 그게 앞으로 우리가 풀어가야 할 과제일지도 모르겠네요.
ズラ。
저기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 지랑 친구가 되어주실래요? 물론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백멍아.
ええ。
위기를 함께 극복한 친구끼리 사이좋게 지내보도록 하죠.
ウィス。
조금이지만 겁도 없어진 듯하고 구미에게 아주 멋진 모험을 보여줬다고요. 지금의 백멍이라면 분명히 앞으로 살 장소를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야. 고마워요 데브리. 참으로 기쁘, 기쁘구만요. 아이고, 울보는 졸업하려면 아직 먼 것 같네요. <laughs> 계속.